안녕하세요. 호박TV입니다. 봄나물의 황제, 오늘은요 방풍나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호박농장에서요 해마다 호박 씨앗 파종 작업을 할 때면 꼭 텃밭에서 이 방풍나물이 자라가지고요 아주 먹기 좋게 딱 지금 자랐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지금 방풍나물을 지금 이렇게 한 소쿠리 뜯었는데요. 방풍이 사람 건강에 좋다는 거 여러분들 잘 아시죠? 제가 직접 방풍나물 재배하는 그 간단한 방법하고요 효능을 소개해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잠시 후에 이어서 방풍나물 밭을 보여주면서요 방송을 이어가겠습니다. 네, 풍을 예방한다고 해서 이름이 지어진 방풍나물은요, 옛날에는 주로 약재로 사용됐는데요. 요즘은 요리 식재료로 다양하게 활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방풍나물은 봄에 황사와 미세먼지를 씻어내고 중금속을 해독해주며 비염이나 천식 같은 호흡기 질환에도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방풍은 바닷가 그 모래에서 잘 자라는 식물인데요. 품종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원방풍, 갯방풍, 식방풍 이렇게 품종이 있는데요. 식방풍은 우리가 보통 이제 많이 먹는 나물인데요. 발한, 해열, 진통 효능에도 좋다고 합니다. 방풍나물의 어린 순은요, 식감이 좋고요, 향긋한 맛을 지녀서 주로 나물로 많이 해먹고요. 또 뿌리는 진통, 발열, 두통, 신경마비에도 좋다고 하네요. 방풍나물은 이제 4월에 나는 어린 순을 채취해서 먹는 것이 가장 맛이 좋고요. 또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생선과 해산물과 함께 먹으면 궁합이 아주 좋다고 합니다.
또 방풍나물은 칼륨이 매우 풍부하고요. 칼슘과 인, 철분 등도 다량 함유되어 있다고 하네요. 또한 비타민 B군과 베타카로틴이 풍부해서요. 감기, 두통, 발한에도 아주 좋다고 합니다. 또한 황사 등 미세먼지와 중금속 배출을 돕고요. 근육통에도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봄나물의 황제 방풍나물 많이 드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호박농장에서는요, 해마다 요 뚝에서, 텃밭 뚝에서요, 4월이면 아주 해마다 많이 이렇게 채취를 합니다. 처음에 한 10년 전에 방풍나물 바닷가에서요, 10포기를 캐다가 심었는데요. 지금 뭐 이 텃밭 뚝에 다 이렇게 번졌습니다. 자, 보세요. 지금 아주 뭐 지금 두 번째 채취를 했는데도요, 계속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방풍은 이제 물 빠짐이 줘야 됩니다. 그래서 텃밭도요, 물이 안 빠지는 텃밭은 안 좋고요. 이렇게 물 빠짐이 좋은 뚝 같은데, 텃밭 이렇게 뚝 같은 데다가 심으면 아주 좋아요. 이제 방풍은 이제 뿌리로 이렇게 이제 번져나갑니다. 지가 처음에 몇 포기만 갖다 심으면요, 뭐 2, 3년이면 이렇게 쫙 뻗어요, 그냥. 예. 자, 여러분들 방풍나물 우리가 나물로 이렇게 보통 많이 해 먹지만요, 저희는 또 이 방풍을 튀김, 이렇게 방풍잎을요, 밀가루 이렇게 묻혀 가지고요, 튀김해 먹으면 아삭하고 아주 향긋하고 아주 맛이 좋습니다. 방풍 튀김 해서 여러분들 아삭하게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네, 봄나물의 황제, 오늘은 방풍나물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제가 또 내일은 참두릅, 저희 호박농장에 또 산에 참두릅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참두릅 채취하는 방법을 또 방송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서 감사합니다.